남자의 인생. 좋은 글. 남자의 인생에는 세 갈래의 길이 있다. 하나는 처자를 위한 굳건한 아버지의 길이고, 하나는 사회적 지위의 상승과 성공의 길이고, 하나는 언제든 혼자일 수 있는 자유의 길이다. 남자의 인생에는 세 여자도 있답니다. 하나는 아내가 닮았으면 하는 어머니이고, 하나는 전능한 어머니였으면 하는 아내이고, 하나는 가슴에 숨겨두고 몰래 그리는 여인이랍니다. 남자의 인생에는 세 가지 중요한 것도 있다. 하나는 인생을 걸고 싶을 만큼 귀한 친구이고, 하나는 고단한 길에 지침이 되어주는 선배이고, 하나는 자신을 성숙하게 하는 책이다. 남자의 인생에 세 가지 갖고 싶은 게 있다. 하나는 자신을 징그러울 만큼 꼭 닮은 아들. 하나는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는 첫사랑이고, 하나는 목숨 다할 때까지 효행하고픈 부모이다. 남자의 인생에는 세 번의 몰래 흘리는 눈물이 있다. 하나는 첫사랑을 보낸 후 흘리는 성숙의 눈물이고, 하나는 실패의 고배를 마신 후 뼈아픈 눈물이고, 하나는 부모를 여의었을 때의 불효의 피눈물이다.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평생 동안 세 가지 질문을 가슴에 품고 살았다. 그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인가? 그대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? 그대에게 가장 값진 시간은 언제인가? 이 질문에 톨스토이는 정답을 우리에게 말해준다. 바로 지금 그대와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. 지금 그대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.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 선행을 베푸는 일입니다.
톨스토이가 여행 중 한 주막집에 머물게 됐는데 그 주막집에는 몸이 아픈 딸아이가 있었다. 그 딸아이는 톨스토이가 가지고 있던 빨간 가방이 좋아 보였는지 그 가방을 달라고 졸라댔다. 톨스토이는 그 빨간 가방에는 짐이 있고 지금은 여행 중이라 줄 수 없으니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다시 들러서 주겠다고 아이에게 약속했다. 얼마 후 여행을 마치고 약속대로 그 아이에게 가방을 주려고 주막집에 들렀을 때 톨스토이는 그가 떠난 뒤 그 아이가 곧바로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. 톨스토이는 그 아이의 무덤을 찾아가 비석에 한 글귀를 새겼다. 바로 사랑을 미루지 말라 라는 글이었다. 인간이 알몸으로 태어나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충만한 사랑으로 넉넉히 생존할 수 있기 때문이다. 알몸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체험하고 쌓은 사랑을 모두 이 세상에 그대로 놓아두고 가야 하기 때문이다. 내일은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할 수 없을지 모른다. 시간은 나의 게으름을 기다려주지 않는다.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사랑할 때이다. 가장 값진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. 기쁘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